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털 액자 앱 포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제 사진이 슬라이드 돼서 넘어가는 앨범인데, 못 쓰는 폰이나 아니면 집에 굴러다니는 태블릿이나 패드 이런 게 있으면은 가족들이 모여서 저녁을 먹는 시간이라든가 아니면 충전을 하는 기계를 충전하는 시간이라든가 이렇게 특정한 시간에 가족과 친구, 추억이 담긴 이런 사진들을 슬라이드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앱이에요. 자, 그럼 한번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하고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스토어 누르시고요. 맨 밑에 검색, 다시 메뉴에 앱 및 게임 검색 터치. 자, 입력합니다. FOTOO, 포투, FOTOO 입력하고, 그리고 검색, 맨 밑에 돋보기 터치. 자, 바로 이거예요. 포투 디지털 이렇게 돼 있는 거. 자, 설치 눌러서 진행하세요. 이제 설치가 다 됐어요. 이제 열기 터치해서 들어가고 포투가 실행됩니다. Tap to get started라고 써 있네요. 그러면 터치 해볼게요. Tap to get started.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처음에 이렇게 나오는데 제일 위에 갤러리, 그거 말고 구글 드라이브, 구글 포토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원하는 거를 선택해서 슬라이드를 할 수가 있어요. 저는 메뉴에 갤러리를 터치 할게요. 갤러리 터치. 자, 들어가면 이렇게 허용하냐 물어보면 무조건 허용 터치.
자, Select Album 이렇게 나오면 내 갤러리에 있는 앨범 중에 하나를 선택할게요. 저는 하나를 선택하고 맨 아래 컴플리트 터치, 맨 아래 컴플리트. 자, 이러면 이제 뭐 더 이상 진행할 게 없어요. 그냥 바로 슬라이드 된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사진 하나 보여지는 시간이 좀 길어요. 네. 기본 이게 20초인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빠르게, 네, 20초 동안 하나의 사진을 보려면 너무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줄여 볼게요. 네. 일단 사진을 그냥 터치하시면은 빠져나갑니다. 자, 터치. 자, 그랬더니 처음에 이제 이렇게 사용 방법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메뉴에 스킵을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넘겨서 사용 방법을 그냥 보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저는 메뉴에 스킵 할게요. 스킵, 터치. 자, 이제 터치를 해서 한번 세팅, 설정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사진 아무데나 그냥 터치하면 됩니다. 자, 터치를 이렇게 하면 처음에 이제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갤러리가 일단 저는 이렇게 좀 진하게 표시가 돼 있죠. 그러면 이제 처음에 갤러리에 있는 앨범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요 화면을 살짝 위로 이렇게 올리면 맨 밑에 세팅이라는 영어로 써 있는 설정 버튼이 보여요. 그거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세팅 값을 변경하면 됩니다. 자, 한번 들어갈게요. 세팅 눌러서 저는 맨 위에 디스플레이 타임 요거 한번 바꿔볼게요. 너무 기니까. 자, 첫 번째 디스플레이 타임 터치해서 들어가고, 보니까 지금 20초가 아니라 15초로 되어 있었네요. 15초. 15초도 너무 길죠. 제일 위에가 10초인데 10초도 너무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맨 밑에 커스텀 맨 밑에 그거 누르고 10초를 뭐 한 5초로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맨 끝에 커스텀 터치하고 10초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터치해서 5초로 바꿔줍니다.
네, 5초로 바꾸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맨 밑에 일단 완료를 눌러야 되겠죠. 완료. 맨 밑에 done, D-O-N, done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터치하면 세팅이 바뀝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Display effect, 이 두 번째 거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저는 펜으로 이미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display effect. 그 화면에 디스플레이라는 거는 화면에 나타나는 표시하는 뭐 이런 건데 그 효과를 나타내는 것 같은데 다른 것도 뭐 많이 있는데 줌도 있고 뭐 여러 개가 있네요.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줌 터치, 그리고 맨 밑에 done. 예. 자, 이번에는 세 번째 transition effect라는 게 있네요. Transition effect. 뭔가 이제 사진과 사진 사이에 변화할 때 transition, 그때 얘기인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제 fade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옆으로 이렇게 넘겨보세요. 옆으로 이렇게 넘기면 fade 말고 cross fade도 있고, 또 뭐 그 다음 또 넘겨보세요. 메모리 또 넘겨볼까요? 이렇게 illusion. 근데 얘는 자물쇠가 있네. 자물쇠는 아무래도 뭐 돈을 내야 되는 거, 효과는 좋은데 자물쇠는 돈을 내야 되는 거니까 그냥 그대로 저는 그냥 fade로 그냥 정하겠습니다. 밑에 done, 요거 done. 네. 자, 이렇게 해서 뭐 원하시는 display time, 뭐 effect들 효과를 다 줄 수도 있고요. 여기 밑에 보니까 decoration이라는 게 또 있네요. Decoration. 자, 얘는 뭐냐면 위에 date, time and weather, 뭐 날짜, 시간, 날씨 정보를 같이 넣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있고, 뭐 photo detail, 뭐 상세 정보 같은 거를 표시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date, time and weather 눌러봤고, 여기 enable이라는 스위치를 이렇게 일단 켰습니다. 일단 켜고, customize라는 것도 뭐 있네요. 뭐 저는 근데 이제 enable 누르시고 시간, 뭐 날짜, 뭐 날씨 뭐 이런 게 있는데 다른 건 다 그냥 끄고 타임, 그냥 뭐 현재 뭐 그 시간, 뭐 현재 시간 알면 좋잖아요. 굳이 시간 그 시계를 안 봐도 되니까. 그래서 요걸로 해서 밑에 Done을 눌러서 확정을 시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뒤로 설정 화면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 뒤로 버튼 누르고 또 다시 뒤로 갈게요. 여기 눌러서 세팅 화면으로 다시 왔네요. 자, 이거 말고도 밑에 이렇게 보시면 자동 auto start라고 해서 스케줄 그리고 타이머라는 게 있습니다. 스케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뭐 언제 언제 시작해라 라고 내가 그 시간을 스케줄을 짤 수 있는 거고, 타이머는 한번 슬라이드가 시작되면 뭐 언제까지 해라, 뭐 10분 해라, 15분 해라, 뭐 이런 얘기겠죠. 저는 스케줄을 눌렀고요. 근데 뭐 스케줄 정한 게 없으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맨 밑에 플러스를 누르고 set schedule 해서 두 가지가 나와요. 시작을 언제 할 거며 끝나는 건 언제 할 거냐. 근데 저는 그냥 start, set start schedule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언제 시작하게 할 거냐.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시간을 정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제 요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only when charging이라는 게 또 있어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 charging, 충전할 때, 오로지 충전할 때, 그때만 이제 충전할 때 그냥 폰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좀 심심하니까 폰이나 아니면 태블릿 이런 거에 이런 게 동작을 해서 슬라이딩을 하기를 바라는 그런 얘기겠죠. 그래서 only when charging이라는 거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요거를 딱 터치했고, 네, 뭐가 바뀌었나 볼게요. 자, charging할 때. 근데 굳이 charging할 때 제일 했던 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다시 껐고, 자, 다시 그냥 그 현재 시간, 예, 요 부분, 스타트 요 부분을 눌렀고, 자, 여기 보니까 이걸 저장, 이 상태로 저는 그냥 하지 않을 건데, 나가려고 보니까 저장할 거냐, 아니면 취소할 거냐, 이렇게 나와서 그냥, 예, discard 눌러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타이머라는 부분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언제까지 동작을 하게 할 거냐라는 얘기고, 이 off 기능이 있다는 거는 그냥 그 화면을 터치해서 하게 되면 그냥 꺼지는 거죠. 터치해서 그냥 뭐 끄게 수동으로 그냥 끄는 얘기고, 나머지 이제 분이 있습니다. 저는 그냥 off로 하고 밑에 done 5분으로 해도 되지만 저는 그냥 off로 시간을 굳이 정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터치를 하면 꺼지게 그냥 off로 하고 done 눌렀습니다. 자, 뒤로 다시 세팅 이제 막 나갈게요. 뒤로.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슬라이딩 화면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메뉴나 이 세팅 부분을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 바깥에 여기 빈 부분 보이시죠? 네, 바로 이 빈 부분을 손으로 터치하시면 됩니다. 이 메뉴 부분이 아니라 바깥에 빈 부분을 그냥 터치하겠습니다. 터치. 자, 계속해서 슬라이딩 되는 사진을 볼 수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아까 그 시간 나오게 한 거 세팅 값이 여기 반영이 돼서 나오네요. 시간이 나오죠? 네. 그리고 시간 그 슬라이딩 속도도 조금 빨라졌고 5초. 네. 자, 터치해서 나가시면 돼요. 자, 나갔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제가 갤러리, 스마트폰에 있는 갤러리가 아니라 구글 포토에 올려져 있는 앨범 또는 뭐 공유된 앨범을 한번 하고 싶다 라고 하면 그냥 이제 요걸 누르시면 돼요. 네, 그랬더니 눌렀더니 Connect Google Photo. 당연히 눌러야지 이거. 자, 눌렀고요. 그랬더니 계정을 또 고르라 그러네. 그럼 저는 당연히 맨 제 계정을 터치. 그랬더니 링크 연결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맨 밑에 우측에 넥스트. 그랬더니 My Album, Share, 공유된 앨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My Album은 공유는 하지 않았지만 내가 예전에 그냥 구글 포토에서 앨범 만들어 놓은 거 그것 중에서 골라라. 그냥 한번 눌러볼게요. My Album. 자, 눌렀더니 뭐 이렇게 앨범들이 나와요.
My Album에서 저는 그 유럽을 한번 선택을 했어요. 유럽, 이런 뭐 제가 만들어 놓은 거 유럽을 선택하고 자, 컴플리트 완료했고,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진행을 해볼 건데 눌렀더니 계속해서 유럽 사진이 보이는 게 아니라 갤러리에 있는 사진이 계속 보이네요. 자, 그래서 일단 멈추고 나가겠습니다. 난 멈추고 나갈 때는 그냥 사진 한번 눌러주면 되고, 봤더니 여기 갤러리도 선택이 돼 있고 구글 포토도 둘 다 진하게 돼 있죠. 그럼 두 개 다 선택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갤러리를 눌러서 얘를 해제하셔야 돼요. 갤러리 눌러서 얘를 disable, 요거 disable, 이걸 취소한다는 거죠. 얘를 불가능하지 않게 요거를 터치해서 누르면 구글 포토만 이렇게 진하게 보이죠? 자, 요 상태에서 요 빈 곳 아무데나 터치해서 진행을 한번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 자, 눌렀더니 유럽 사진이 바로 적용이 돼서 보이네요. 네. 왜냐면 두 개가 동시에 보일 수는 없으니까 둘 중에 하나를 불가능하게 취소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구글 포토 같은 경우도 눌러서 disconnect, 연결을 끊으면 이제 되는 거예요. 나중에 뭐 갤러리 있는 걸로 보고 싶다라고 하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포투라는 전자 앨범 앱을 만들어 봤고요. 이 포투라는 애는 사실 언제 제일 유용하냐면 가족끼리 점심, 저녁, 점심, 뭐 점심, 보통 저녁이겠죠? 저녁 식사를 하면서 뭐 더 별로 대화가 없을 때, 그럴 때 뭐 태블릿이나 안 쓰는 폰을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부모님께 우리 손주 노는 모습, 자라는 모습을 찍은 그 사진을 같이 공유 앨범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그런 방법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